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 생활을 하던 모든 분야들이 직접적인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모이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 위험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집단 감염의 사례가 많이 발생한 교회는 모든 활동들이 더욱 조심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배가 이 정규 예배, 특별히 우리 주일 낮 예배를 제외하면 거의 모든 예배들이 중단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뭐 우리는 이렇게 주일 낮 예배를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참 감사한 일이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가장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교회 학교인 것 같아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큰 교회들이건 어느 교회들이든 지금 요즘에 이 교회 학교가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 교회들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교회 학교가 전멸 상태가 된 거예요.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닙니다. 안 그래도 우리 젊은이들, 어린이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고 있다고, 계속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떠난다고 해서 걱정들이 많았는데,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런 현상들을 더욱 빨리 진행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뭐 물론 그동안 교회학교 교육에 대한 실효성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하루 그 한 시간 나와서 배우면 또 얼마나 배우겠느냐, 그 교육을 통해서 과연 믿음이 제대로 심겨질 수 있겠느냐 하는 이야기들도 많았지만, 그나마도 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실 부모님들 입장으로서도 굉장히 힘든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아이들이 그나마 좀 어릴 때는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요. 어떻게든 얼르고 달래서 안 되면 뭐 위협이라도 해서 데리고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조금만 머리가 커지고 청소년기가 되고 나면 이제 아이들을 억지로 교회에 데리고 나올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안 그래도 교회에 별로 나오고 싶지 않았던 아이들, 이제 코로나를 만나서 아주 좋은 핑계가 생기게 된 거예요.
자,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주일이란 말이에요. 어린이 주일이 어린이가 별로 없어요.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질문 하나를 던져보게 됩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믿음을 물려줄 수 있을 것인가? 참 큰 숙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요즘 가정에서 정치와 종교 이야기는 절대 하지 않는 것이 불문율이라고 하죠. 왜냐하면 이 얘기하면 싸울 게 뻔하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해야 되는 거냐는 겁니다. 정치 이야기는요, 안 할 수 있어요. 뭐 정치, 뭐 정치인 잘못 뽑아서 뭐 이상한 정치인이 된다고 해도 사 년 뒤면 다시 뽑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종교의 문제는 평생이 걸린 문제란 말입니다. 단순히 우리 자녀들에게 뭐 좋은 여가 생활을 물려주자는 게 아니잖아요. 건전한 라이프 스타일을 전수해주자는 문제가 아니에요. 좀 거칠게 표현하자면 우리가 구원을 받지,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 하는 문제고 생명에 걸린 문제란 말이에요. 어떻게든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란 말입니다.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답을 찾아내야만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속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은 쉐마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에요. 왜 쉐마라는 별명이 붙었냐면요, 육 장 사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여기 제일 앞에 시작하는 단어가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히브리어로 말하면 쉐마 이스라엘이라는 말씀이에요. 쉐마 들으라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늘의 이 말씀, 이 구절을 그냥 통틀어서 쉐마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틈만 나면 이 쉐마의 말씀을 암송했어요. 이 쉐마를 외우면서 그들의 자녀들에게 자신의 믿음을 전수하고 가르쳐왔던 겁니다. 자, 이 쉐마의 교육이 언제부터 이어졌을까? 자, 신명기가 쓰여졌던 뭐 출애굽기부터, 출애굽 시대부터 이 쉐마의 전통이 이어져 왔냐 하면 그렇지 않았어요. 사실 광야의 시대는 말씀의 시대가 아니에요. 광야의 시대는 성막의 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다이렉트로 은혜를 내려주던 시대예요. 굳이 말씀을 곱씹지 않아도 삶 속에서 언제든지 하나님을 경험하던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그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사시대를 지나 다윗과 솔로몬을 거치면서 성막의 시대에서 이제는 성전의 시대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성막의 시대와 마찬가지로 성전의 시대 역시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전의 시대가 갑자기 끝나버렸습니다. 그 멋지고 아름답고 화려했던 예루살렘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돼 버린 거예요. 제사의 중심이었고 신앙의 중심이었던 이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파괴돼서 남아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가 없었어요. 믿음의 중심이 사라진 거예요. 그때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성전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스스로에게 질문하게 됩니다. 우리는 과연 누구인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는 우리들은 과연 이제 누구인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묻기 시작합니다. 여기저기서 흩어져서, 뿔뿔이 흩어져서 곳곳에서 포로의 생활, 노예의 생활을 해야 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회당을 세우기 시작해요. 이 시나고그라고 하는 회당을 세우고 그곳에 모여서 안식일이 되면 성경을 읽고 성경을 배우게 됩니다. 랍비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을 동원해서 성경을 가르쳐요. 그리고 그들이 집에 돌아오면 자녀들에게 말씀을 외우게 시킵니다. 성경을 암송하고 성경을 읽혀요. 이 바벨론 포로 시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말씀에 집중했던 시대예요. 제사를 드리지 못하는 대신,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는 대신 말씀에 집중함으로써 자신의 믿음을 확인하고 민족적인 정체성을 지켜나가려고 몸부림을 쳤던 겁니다. 그들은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틈만 나면 이 쉐마의 말씀을 암송했던 겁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게 그들의 믿음의 가장 핵심이었던 거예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계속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환경은 수많은 잡신과 우상들이 난무하는 이방 땅이었어요. 그 이방의 틈바구니 속에서도 자신의 믿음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몸부림쳤던 겁니다. 한 분이신 하나님, 유일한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기로 결단합니다.
이 말씀을 자기만 새기는 게 아니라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들려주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이 말씀 하나는 너희들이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오늘 내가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어디를 가든지 계속해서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면서 이 말씀을 새기는 거예요. 이 말씀을 작은 종이에 적어서 손목에도 메어 붙이고 이마에도 갖다 붙입니다. 걸어갈 때마다 보이게 하고 다른 사람 얼굴에 붙여있는 그 말씀 보면서 또 자기의 마음, 머릿속에 있는 이 말씀을 떠올리는 거예요. 문 안팎으로 붙여서 집을 나설 때나 혹은 바깥에서 집에 들어올 때도 그 말씀을 보게 만들어요. 그냥 말씀이 귀에 딱지가 않을 정도로 끊임없이 반복하고 반복해서 말씀이 내 삶 속에 완전히 들어오게 만들게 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그 이방 땅에서 가장 어려운 환경 속에서 유일하시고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확인하고 결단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그런 몸부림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포로 생활 칠십 년이 지나도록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었어요. 가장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그들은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었습니다. 한 번도 성전을 보지 못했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본 적이 없었던 어린 아이들까지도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칠십 년이라고 하는 긴 포로 생활 동안에 일 세대 포로들은 이제 대부분 늙어 죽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던 이스라엘 자손들은 마음을 다해서 성전을 사모하고 이스라엘에 돌아갈 날을 꿈꾸고 자신의 민족이 다시 회복될 날을 꿈꾸게 되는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들이 마침내 이 포로 생활에서 풀려났을 때 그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재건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믿음이 좋았을 때가 언제였을까? 저는 바벨론의 포로 시대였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바라보고 바위에서 물이 터지는 것을 바라보았던 출애굽의 시대를 우리가 한번 보세요. 그들은 늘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평하고 불순종했습니다. 사사시대의 예언자들이 그렇게 많이 등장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쏟아냈던 그 거룩했던 사사시대, 훌륭한 왕들이 나와서 정말 멋진 나라를 만들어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겠다고 결단했던 수많았던 이야기들이 결국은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백성들을 돌이키지 못했어요. 결국은 그들이 멸망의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가장 어두웠던 시대, 희망이 보이지 않았던 칠십 년이라고 하는 길고 긴 포로 시대에 모든 것을 빼앗겨버리고 남의 나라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그 바벨론의 포로 시대가 되자 그들은 전심을 다해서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지난 시절 자신의 조상들이 이스라엘에서 행했던 그 시행착오들을 돌아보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 바벨론의 시대를 오늘날의 시대와 함께 겹쳐보면서 한 줄기 희망을 가져보려고 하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 기독교는 지금 아주 심각한 위기 시대를 맞이했어요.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우리 젊은이들 학교에 가서 나 교회 다닌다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기 어려운 분위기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장에서 내가 교회 다닌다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러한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믿음의 유산을 자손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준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하지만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시대야말로 우리가 믿음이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믿음마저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겠어요? 우리가 의지할 곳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이 필요한 시대예요. 물론 요즘 애들 참 말 안 듣습니다. 부모님 말 정말 안 들어요. 고분고분한 아이들이 없습니다. 그나마 뭐 좀 말 듣는 아이들도 조금만 머리 크면 아, 절대 말 안 듣죠.
들으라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 했는데 아무리 들으라고 해도 듣질 않아요. 사실 애고 어른이고 도무지 들어먹질 않는 시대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요, 역사 이래로 자식들은 부모 말을 잘 들었던 시대가 없었어요. 태초부터 지금까지 자식들은 늘 부모 말을 안 들었고 늘 버릇없고 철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어른이 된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 그런 소리 듣고 자랐잖아요. 아마 우리 부모님들도 지금은 안 그러신 척하지만 어렸을 때 부모님들께 꽤나 꾸지람 받으면서 자랐을 겁니다. 예수님 시절부터, 아니 태초부터 지금까지 아이들은 계속해서 버릇이 없고 철이 없고요. 그러기로 말하면 자식들은 항상 부모보다 못난 존재여야 하고, 역사는 점점 퇴보해야 하는데, 점점 버릇 없어져야 하는데, 엉망진창이 돼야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렇게 못 믿었고 불안불안한 게 자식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래도 세상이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 성장해가고 있잖아요. 그렇게 부모 말을 안 들었던 자녀들이 믿음을 이어 이어와서 이천 년을 넘게, 아니 삼천 년을 넘게 끊임없이 믿음의 대를 이어가고 있잖아요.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말 안 듣는 자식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믿음이 무엇인지 가르쳐 보는 데까지는 가르쳐 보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자녀들이 아직 들을 만한 때라면 어떻게든 들려줘야 합니다. 그 아이가 그것을 듣고 안 듣고는 그 다음의 문제예요. 부모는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 이렇게 교회 교육이 무너지고 학교 교육이 무너진 이 시대의 부모는 교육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가정의 역할이 더욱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 학교 못 가가지고 공부 제대로 못하는 걸 보면 얼마나 안타까워합니까? 그래서 학원도 보내고 인터넷 강의도 시키고 잔소리도 해가면서 어떻게든 공부시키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아이들이 교회 못 가서 예배 못 드려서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왜들 그렇게 방치하느냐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우리 아이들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좋은 직장 얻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만 여러분, 결국은 여러분의 가장 마지막 기도의 제목은 우리 자식들이 믿음 생활 잘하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기도 제목만 남을 겁니다.
분명 쉽지 않아요. 말 안 들으니까. 그러나 아이들은 원래 말 안 듣는 존재고, 사실 하나님 보시기엔 우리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 안 듣는 존재들이에요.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구약에서는 이렇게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신약의 예수님께서는 좀 다르게 표현하셨더라고요. 들으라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뭐라고 하셨을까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들을 사람은 들으라는 겁니다. 강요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 들을 준비가 되어야 들립니다. 들을 때가 되어야 들려요. 들을 귀가 없으면 들을 때까지, 혹은 들을 귀가 준비될 때까지 우리가 끝까지 참고 기다리면서 들리도록 이야기해야 합니다. 자녀들의 믿음을 보면 부모의 입장으로서는 참 답답할 때가 많을 거예요. 하지만 자녀들은 자녀들 나름대로 지금 심각한 시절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 아이들 역시 자신들의 인생에 있어서 진심이거든요. 장난삼아 사는 아이들이 없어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그 아이들은 지금 최선을 다해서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비난하지 마시고 무조건 책망하지 마시고 들을 귀가 열릴 때까지 우리가 참고 인내하면서 함께 그 어려움을 견뎌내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포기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복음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을 구원해야 하기 때문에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자녀들뿐이 아니라 내 사랑하는 부모님들, 내 사랑하는 친구들, 내 가장 사랑하는 이웃들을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것은 그들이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오늘날 우리 시대의 쉐마는 어떤 것일까? 우리가 전해야 할, 전해야 될 쉐마는 어떤 것일까? 저는 우리 시대의 쉐마는 조금 다른 방식의 쉐마가 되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율법 시대의 쉐마가 들으라 이스라엘이었었는데 예수님께 오셔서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가 된 것처럼 오늘 우리 시대에는 어떻게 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인가 말이죠.
저는 이 시대, 우리 시대의 쉐마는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율법은요, 뭐 뭐를 해야 된다, 혹은 무엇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게 요즘 말로 말하면 잔소리예요. 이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정말 거대한 잔소리가 모여 있는 것 같아요. 분명 잔소리는 맞는 말입니다. 옳은 말이에요. 자녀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엄마 아빠가 분명히 틀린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닌데 맞는 이야기를 하지만 자녀들은 듣고 싶지 않아요. 왜냐? 잔소리거든요. 뻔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나도 알고 있어요. 몰라서 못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 가정에 있는 자녀들 이미 복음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못 들어서 못 믿는 게 아니죠. 대부분 우리 자녀들은 어렸을 때 이미 복음에 대해서 접촉을 합니다. 익숙해져요. 근데 막상 들으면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자주 접촉했던 이야기라서 안다고 생각하고, 안다고 생각하면 더 이상 재미가 없는 거죠. 모태신앙이라고 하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뱃속부터 들은 풍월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막상 제대로 물어보면 몰라요. 이런 거 해라 저런 거 해라, 이러한 율법의 이야기들이 이제는 아이들에게 먹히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잔소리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렇게 잔소리를 하지 않더라고요. 잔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사랑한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은 사랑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기에 앞서서 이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먼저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탕자가 모든 것을 탕진하고 집으로 돌아오기 이전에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마을 어귀에 나가서 아들을 기다려요. 우리가 회개하기 이전에 주님께서는 먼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우리 시대의 쉐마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항상 기억해야 될 쉐마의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많은 성경의 지식을 가르쳐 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말씀 하나만큼은 전해 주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한단다. 우리가 힘들 때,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혹은 죄악과 고난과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 우리 인생이 실패한 것 같고 너무너무 힘들고 두려운 순간이 올 때에, 그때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게 만들어야 돼요. 알려줘야 돼요. 미리 그걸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 순간이 오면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붙잡을 대상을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이들이 힘든 순간을 만날 때마다 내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 내가 의지할 곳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 이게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될 유산이 아니겠습니까? 그게 믿음의 선물이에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어머니께 전화를 드립니다. 효자가 되지 못해서 겨우 일주일에 한 번씩 의무적으로 전화만 드려요. 근데 어머니께서 제게 아직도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꼭 전화 끊기 전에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셔요. 저는 이 말씀이 참 듣기 좋습니다. 그 말씀 들으려고 전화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인생을 살면서 방황하고 흔들릴 때마다 저를 붙잡아줬던 것은 제 뒤에서 저를 위해 기도하고 계셨던 어머니가 계셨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제 부모님들은 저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별로 없어요. 그냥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하는 모습이 그 어떤 잔소리와 어떤 말씀보다도 더 설득력 있게 다가왔습니다. 자녀들에게 혹은 이웃들에게 우리가 믿어야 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말로만 이야기해서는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믿음은 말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삶으로 여러분이 보여주어야 합니다. 말로만 하는 것은 꼰대예요. 본을 보이는 게 어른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의지하는 그 삶의 모습을 자녀들에게, 이웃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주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진심을 보고 싶어해요. 부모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기를 자녀들도 바라고 있을 겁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복음을 배웁니다. 우리 시대의 쉐마는 언어가 아니라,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으로 비춰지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 시대의 쉐마인 것입니다. 의지할 것이 많지 않은 시대입니다. 그러나 의지해야 할 하나님이 간절한 시대입니다. 분명 교회의 위기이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대이지만 이 시간, 이 시대 우리 모두가 진심으로 주님을 붙잡고 신뢰하며 의지해야 할 시간입니다. 믿음이 진짜 힘을 발휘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다시 한번 우리 이 쉐마의 정신으로 무엇을 하든 어디를 가든 항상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